워크샵에 갑니다. 지금 새벽 5시 반. 쓰레기 버리고 갈 거예요.
웬일로 delay 없이 탑승했어요. 아니 근데 냉방기가 너무 세서 하얀 연기가 나오는 거예요. 냉장고 같았어요. 도착. 공항에서 플라야 델 까르멘까지 40분 정도 걸리는데 차 방향제 냄새 때문에 고생 좀 했어요. 워크샵으로 온 곳은 그랜드 하얏트라고 all-inclusive 호텔인데 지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깨끗했어요. 체크인했는데 방이 준비되지 않았다고 해서 바다 풍경 보며 점심부터 먹으러 왔어요.
Camarones a la cucaracha.
드디어 입실했어요. 여태 가본 all-inclusive 호텔 중에 객실이 예쁜 편에 속했어요. view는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수영장이 딸려 있더라고요. 예전에 부모님 모시고 갔던 곳은 성인 3명이서는 이런 풀이 포함된 객실 예약이 불가능해서 못 갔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묵어보게 되네요.
수심이 생각보다 깊어요. 1.3m래요.
화장실도 그냥 찍어봅니다. 발망이 어메니티였는데 쓰지도 않았어요. 사실 화장실 방음이 되지 않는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변비는 안 겪었어요. 자유시간이라 동료들과 호텔 근처 마실 다녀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그동안은 회사에 한국인이 거의 없어 늘 혼자 다녔었는데 몇 달 전부터 동료들이 생겨서 큰 힘이 되고 있어요. 여긴 플라야 델 까르멘 메인 관광거리인데 예전에는 관광객도 가게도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좀 바뀌었어요.
Cucaracha, ¿qué pasó?
바퀴벌레 지옥에서 빠져나와 해변에 왔어요. 이건 플라야 델 까르멘의 대표 동상인데 인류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의미한대요. 이 문을 통해 어둠에서 나와 빛으로 들어간다는 걸 의미하나 봐요. 원주민들인데 저는 사실 멕시코 오래 살아서 신기하진 않아요. 혹시 신기하신가요? 갑자기 수영복 쇼핑. 류금님이 수영복 사고 싶다고 해서 따라갔다가 저도 얼떨결에 하나 샀어요. 숙소로 돌아와서 바로 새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류금님과 객실 수영장에서 물놀이 했어요. 첫날 밤에 바로 객실 수영장에서 놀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나머지 날들은 다른 일정들 때문에 또 들어갈 시간이 없었거든요.
저 잘 못해요. 나 그거 잘해요. 그거 배영. 오. 이거. 제가 허리 다치고 있어요. 그러면 안 가라앉아요. 귀에 들어가는 게 너무 싫어요. 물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귀가 얼굴을 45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내를 잡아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러면 안 가라, 안 가라, 안 가라는 거야. 놔봐, 놔봐, 놔봐. 진짜 놔봐. 어. 이마, 머리를 대요, 머리 대요. 물 엄청 짜다. 그쵸? 응. 왜 짜지? 바다에서 왔나?
Sí, son dos camarones, aquí están. Las papas gajo, pizza hawaiana, margarita.
스시바에 왔는데 밥을 정말 전투적으로 많이 넣고 있어요.
연어초밥, 초밥인데 초가 없다. Spicy tuna roll, spicy 어디가시? 눈으로만 보고 들어가진 않았던 바닷물. 작년 휴스턴 똥물바다가 생각났어요. 여기서부터는 동료분의 와체 파일을 다운로드 받은 거라 화질이 별로 안 좋아요. 저는 남들과 경쟁하는 것도 싫어하고 승부욕이 없는 편인데 팀에 민폐 끼치기도 싫고 동료들이 스타벅스 카드 받고 싶다고 제 이름을 하도 불러대서 열심히 달렸어요. 2인 삼각은 제가 이겨서 우리 팀이 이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졌더라고요. 짧은 단합대회를 마치고 난 후 동료들과 수영장에 나와서 놀았어요. 동료분이 내기하자고 해서 알겠다고 했는데 사실 제가 하드렌즈를 끼고 수영을 해서 물에서 눈을 못 뜨거든요. 그래서 눈에 뵈는 게 없어서 방향 감각을 잃었어요. 수영하고 씻고 나와서 회사 단체 저녁 식사하러 가는 길이에요. All-inclusive 식당의 특징은 보통 미리 예약을 하고 가는 식당일 경우 다른 식당들보다 맛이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호텔 다른 식당들보다 제일 맛있긴 했는데 고기만 별로였어요. 감자 맛집 하얏트.
날씨가 좋아요. 신난입니다. 직원들 몇 명이랑 툴룸에 갈 겁니다.
툴룸 도착. 유적지에 왔어요. 여기는 한 거의 5번째 다시 오는데 한 10년간은 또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아기.
이 영상을 편집하는 오늘 마침 툴룸에서 미국인이 총 맞아 사망했다는 기사를 보았는데 마약 거래 때문이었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멕시코가 안 위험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엄청 위험한 건 아니에요.
몰라.
움직여봐. 움직여보라고.
움직여봐. Mueve.
아우, 찍으니까 안 움직이네. 어머, 어머, 어머.
우와. Muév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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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quiero.
¿Cómo crees que México tiene el precio de helado como 100 pesos? No creo. 10분 동안 스컬처럼 잠깐 비가 내렸습니다. 근데 이제 멈췄어요.
망고 맛 맥주라길래 망고링고 생각나서 샀는데 진짜 맛이 없어서 한 입 먹고 버렸어요. 류금님이 배고파하셔서 다 같이 타코 먹고 세노테 갔어요.
아니 갑자기 세노테 왔는데 사람이 많아서 못 들어간다고 거짓말 쳐가지고 화가 날 뻔했어요. Como ves hasta el estacionamiento de mis compañeros. Aquí es parque de cenote. 저 슬리퍼를 무려 450페소, 그러니까 한 가방이랑 휴대폰 못 들어갖고 간대요. 오! 뿌리요!
여기는 개방형 세노테인데 크기가 조금 작았어요. 이건 여담인데 옛날에는 심청이가 인당수에 빠지듯이 세노테에 제물을 바쳤었다고 해요. 어쩌면 해골물에서 수영하는 걸지도? 저는 겁이 별로 없는 편인데 이 라펠 타기가 정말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Dice que te van a dar 50 de propina a la mitad. Es cierto, es dos manos, media vuelta, abrimos pies, una sentadilla, recostamos.
Sonríe.
Ok, ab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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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re. Lista.
Rápido ahora.
¿Quieres rápido?
No, no rápido, no rápido,
Sí, rápido.
Muy rápido.
no rápido, no.
Muy rápido.
Muy rápido.
사실 이거 두 번째 탄 거거든요. 진짜 재밌었어요. <laughs> 또 타고 싶다. 드디어 동굴형 세노테 안으로 들어왔어요. 툴룸 근처에는 세노테가 수백 곳이 있거든요. 근데 가도 또 가도 항상 신비롭고 예뻐요. 저는 솔직히 멕시코에서 뭐가 제일 좋냐고 하면 카리브해랑 이 세노테가 가장 좋아요.
와, 너무 차가운데? 와, 너무 차가운데?
저 물 안으로 들어가서 물속에서 헤엄치면서 한 바퀴 삥 도는 거였는데 물이 진짜 너무 차가웠어요.
¿Está muy profundo?
Ah, ok. Sí, eso era lo importante. Digo, estoy alto, pero no, no más.
무슨 동물인지 까먹었는데 아무튼 직원이 얘 이름이 있다길래 뭐냐고 물어봤더니 키위래요.
어이, 귀여워. ¿Tiene nombre?
Sí.
¿Cómo se llama? 키위? <laughs> Hola, 키위.
Importantes. Las facturas no esperan y él siempre es muy responsable. Pero ella
Activar, prender,
Última noche con los compañeros en workshop. 우리 직원들이 all-inclusive에 왔는데 술을 이렇게 따로 더 사네요. 왜냐하면 지금 10시 반인데 11시면 all-inclusive가 끝난대요. 그래가지고 새벽까지 먹는다고 이렇게 술을 더 샀습니다. 역시 멕시칸들입니다. 마지막 날 아침 비행기 시간 11시지만 7시 이른 퇴실하고 공항에 3시간 전 도착해서 탑승장 앞에서 김치라면 먹으며 비행기 기다렸습니다. 여태 가본 워크샵 중 이번이 제일 재밌었어요. 끝.